자, 사 부입니다. 적재적소의 함수 활용하기. 엑셀 사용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죠. 함수. 그렇지만 우리가 꼭 해야지만 되죠. 왜요? 업무에 편리하기 때문이죠. 자, 근속기간 보고서를 작성한 함수들 살펴보겠습니다. 예, 수식과 if 함수, vlookup 함수, 그 다음에 sum부터 average, count, max, min, count if, sum if까지 함수를 사용해서 이러한 근속기간 보고서를 작성할 겁니다. 사내 도서관 도서 목록 현황표가 되겠는데요. 여기에서는 어, 분류가 되어 있는 표가 있죠. 이 표에서 이 번호와 분류 번호를 자동으로 입력을 하는 겁니다. 어, 분류에 어떤 데이터를 넣게 되면은 분류 번호하고 번호가 이 항목을 보고 자동으로 찾아오는 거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이 컴퓨터가 지금 C다 그러면 이렇게 씨 원, 씨 투 이렇게 자동으로 넘버링을 해줍니다. 이걸 함수로 할 수 있다. 여행사 회원 분석입니다. 색깔이 화려하게 보이죠? 여기서는 가입일이 일단 텍스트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텍스트로 되어 있는 가입일을 우리가 진짜 인식할 수 있는 숫자, 그러니까 날짜 데이터로 바꿔주는 것들을 함수로 할 거고요. 보시는 이 부분도 다 함수, replicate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표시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교육 결과 보고서입니다. 아, 이거 굉장히 복잡한 기능인데요. 어, 여기서 보시면 아주 많은 함수들이 사용이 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average if라든지, 그다음에 count A, count if, 그다음에 수식 뭐 당연히 되고요. count if s라 그래서 여러분이 조건이 다중인 그러한 count if s 함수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용자 정의 서식도 활용하겠고요. frequency라는 배열 함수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오 부입니다. 오 부는, 오 부는 엑셀 이천십의 강력한 기능들, 그래서 제가 붙여봤는데요. 일단 개발 도구 탭과 매크로를 이용해서 자동 부분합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은 부분합이 실행이 되고 다시 클릭하면 부분합이 해제되는 거죠. 이것을 매크로 기능으로 작성해 봅니다. 자, 오피스 웹과 쉐어포인트 활용하여 웹에서 문서를 공유하면서 엑셀 웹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편집하는 기능이 되겠는데요. 자, 이거는 지금 웹브라우저입니다. 웹브라우저에 이렇게 보시면은 마이크로소프트 엑셀 웹 에이피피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간단하게 파일 탭과 홈 탭, 삽입 탭을 이용해서 아주 간단한 편집들이 가능하고요. 내가 좀 더 그 엑셀의 전문적인 기능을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엑셀에서 열기 해주면 현재 그 제 컴퓨터에 있는 엑셀이 열리면서 이 파일을 편집해 준다는 거죠. 그렇지만 지금 보이는 이 화면은 웹에서 화면이기 때문에 컴퓨터에 엑셀이 없어도 웹에서 제공해주는 엑셀 기능들, 보이는 이 세 가지 탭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컴-, 본인 컴퓨터에서 엑셀 문서를 작성한 다음에 웹에다 올려놓고 제가 출장을 가거나 어디 자리를 이동했을 때 엑셀이 없는 곳에서, 뭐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 피씨방 같은 데서 엑셀 설치되어 있지 않잖아요. 근데 금방 확인해야 된다 그러면은 웹에 접속해가지고 계정 넣고 들어가서 여기서 간단하게 엑셀 파일을 본다든지 아니면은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 화면은 쉐어포인트 화면에서 엑셀 작업을 하는 게 되겠습니다. 역시 그 화면만 쉐어포인트 사이트이기 때문에 보다 그 뭐랄까요, 그 강력하게 팀 단위로 작업할 수 있는 게 되겠는데요. 보시면 공유 문서, 그래서 팀 간에 이 곳에다가 우리가 문서를 올려놓고 내가 언제 만들었어, 그럼 뭐 다른 팀원이 보고 또 고쳐주고 같이 편집해주고 뭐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역시 엑셀 웹 애플리케이션 이용해서 파일 홈 삽입 탭 이용해서 작업할 수가 있고요. 엑셀에서 열어서 보다 전문적인 작업할 수 있습니다. 파워 피벗인데요. 앞으로 굉장히 신경 써야 될 기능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보시면 에스큐엘 디비가 있고요. 액세스 디비, 그 다음에 엑셀 파일이 있습니다. 이러한 파일들을 하나로 모아서 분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하나로 모아서 분석한다 그랬을 때 그냥 갖다 분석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살짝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쪽 에스큐엘 디비에서는 아이에스비엔이나 타이틀 같은 이 부분이 있고요. 어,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액세스 디비에서는 아이에스비엔하고 아이에스비엔이 서로 같은 항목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관계를 저희가 설정해 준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관계를 설정해서 이 데이터가 서로 연관을 시켜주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 보시면 customer 아이디고 이 아이디가 customer 아이디일 텐데요. 얘가 같죠. 그래서 얘하고 얘는 이렇게 연결되고 얘하고 얘는 이런 식으로 연결돼서 결국은 세 개가 같이 연결이 되는 기능입니다. 근데 이게 파워 피벗이 좋은 이유는 엑셀의 행이 백만 개 정도죠. 그런데 파워 피벗을 이용하게 되면은 행이 억만 개라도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파워 피벗의 화면인데요. 자, 파워 피벗으로 데이터 가져와서 엑셀에서 지금 피벗 테이블로 만든 겁니다. 보시면 이게 엑셀의 피벗 테이블이고요. 화면에서 그 데스크 창, 태스크 창이라 그래서 보시면 이게 두 개의 지금 파일을 제가 열은 겁니다. 그래서 주소록이라는 엑셀 파일하고 칠십팔이라는 텍스트 파일을 같이 열어서 학번으로 지금 연결을 시켜 놓은 거예요. 그래서 수평 슬라이스에서 클릭 클릭해주면 이 세 사람의 학번을 클릭해주면은 이렇게 이름하고 주소와 총점이 표시된다라는 거죠. 그 두 개 파일을 제가 같이 관계를 맺어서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강력한 기능들, 마지막에선 강력한 기능들. 좀 표현은 그렇지만 엑셀에서 자주 한 유용한 질문들을 정리를 해놔봤습니다. 뭐 이런 질문들이죠. 한글 입력했는데 자동으로 영문으로 변경돼요. 왜 그럴까요? 이런 거. 그 다음에 데이터가 같은 것 같은데 함수가 적용되지 않아요. 내 눈으로는 이거 분명히 똑같아요. 근데 함수가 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자, 범위 이름을 엠지알 포로 지정했는데 지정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자, 한 셀의 텍스트를 여러 셀로 나눌 수 있나요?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이런 식으로 업무에서 자주 사용하는 그러한 질문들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엑셀 이천십을 사용해서 쉽고 빠르고 강력하게 엑셀의 기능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